두근두근 TV속으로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시청자가 다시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준비해봤는데요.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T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는 홍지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KBS의 어떤 프로그램을 다시 보고 싶으셨나요?
네, 학창시절 여름이 되면 늘 납량 특집으로 전설의 고향이 당대 최고의 인기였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2009년에 방송된 전설의 고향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시대, 지역마다 내려오는 전설에 기반해서 공포감만 주는 것이 아니라 흥미로운 스토리, 교훈을 담고 있어 유익하게 시청했습니다.
그렇군요. 이 1977년에 첫 방송을 시작으로 여름 납량 특집으로 방송됐던 전설의 고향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전설의 고향 혈귀편입니다. 전쟁에서 한 남자가 전사합니다.
내가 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설의 고향에서 빠질 수 없는 죽음의 사신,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니야.
저승사자도 등장하는데요. 남자가 죽음을 믿지 못하는 사이 박쥐에게 육신을 물립니다. 결국 혈귀가 되고 마는데요. 전설의 고향 최초로 흡혈귀에 관한 전설을 다루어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저승사자는 인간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일러줍니다.
매 보름마다 수천회를 흡혈하면 되네. 아홉 번째 흡혈하는 날 자넨 다시 사람으로 환생할 수가 있네.
한편 혼인을 치른 여인이 남편에게 소박을 맞습니다.
아, 좋아.
안타까운 사연이 있군요.
좋아.
네, 연희라는 여인인데 남편에게는 정인이 있었어요. 혈귀는 연희를 노리고 찾아갔지만 눈물을 흘리는 연희를 보고 첫눈에 반하죠.
아버지.
이승에 있을 적 어머니에 대한 기억도 떠오릅니다.
왜 가? 엄마, 나 두고 가지 마. 같이 가. 엄마 혼자 왜 가? 나랑 같이 가, 엄마.
설상가상으로 연희는 시댁 어른들로부터 갖은 핍박도 받습니다.
저 어머니, 갑자기 청자에서.
너무하네요.
네, 부친이 역모에 휘말리면서 구박받았어요. 전설의 고향에서는 이렇게 억울한 사연을 가진 인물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던 혈귀는 쫓겨난 연희를 죽음의 위험에서 구해냅니다.
오늘이 아니면 난 사람으로 환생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괴물인 채, 짐승인 채로 살아야 합니다.
혈귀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만 혈귀 사냥꾼들에게 쫓기게 됩니다.
다시 사람이 돼서 아씨와 사람처럼 사람답게 살고 싶을 뿐입니다. 아씨!
얼른, 얼른 도망가세요. 어서요!
당시 컴퓨터 그래픽, CG라고 하죠. 점점 발달해가는 CG를 보는 부분도 흥미로웠습니다.
어서 제 피를 드세요. 날이 밝으면 영영 사람으로 환생을 못한다지 않았습니까?
혈귀는 연희를 지극정성으로 돌보지만 회복은 힘들었고 어쩔 수 없이 연희의 청을 들어주기로 합니다. 두 사람이 무사히 결실을 이루길 바랬는데 무척 안타까웠어요. 혈귀는 사람이 되지만 연희를 따라 죽음을 결심하죠.
아씨, 우리 두 번 다시 헤어지지 않는 세상에서 꼭 다시 만납시다.
전라북도 완주의 창귀 전설을 바탕으로 구성한 혈귀와 여인의 안타까운 사연은 오늘날 참된 사랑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라 여운이 남았던 기억이 나네요. 다음으로는 전설의 고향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구미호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나무꾼 연돌이 개에게 쫓기는 여인을 구합니다.
저리 못 가! 저리 가! 저리! 저리 못 가!
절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아, 그럼요. 아, 죽을 때까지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참말로 죽을 때까지요. 잠깐 그냥 색 생각 하다 보면은 나무 한 집이 금세 꽉 찬다니까.
이 여인의 정체가 구미호인가요?
네, 사람이 되려면 1000일 동안 인간의 아내로 살아야 했습니다.
거짓말.
아니, 이게 진짜인데?
구미호는 옛날에 그리 귀했다는 소금 동굴의 위치도 연돌에게 알려주죠.
아니, 세상에. 색시.
부족한 보리 한 말은 이걸로 대신하마.
안 됩니다요. 그건 돌려주십시오. 그건 돌아가신 이 사람 아버님 겁니다요, 나으리.
나라 이놈!
아니, 안 된다게요.
연돌은 구미호가 갖고 있는 아버지의 유품을 지켜주다가 관아에 끌려가게 되는데요. 구미호는 자신을 아껴주는 연돌에게 감동하며 진정한 아내가 되죠. 보름달이 뜬 밤, 어린아이에게는 구미호의 정체가 보인다고 하는데요. 숨기고 있던 구미호의 정체가 탄로날 뻔합니다. 구미호는 다친 연돌을 위해 자신의 꼬리를 약으로 먹이는데요. 구미호의 꼬리는 만병을 다스린다고 해요.
아이고 연돌아, 아니 이게 웬일이야? 어? 아니 얼굴이, 아유 이게.
사실 구미호에겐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이어 어머니까지 인간에게 희생되고 여우독 화살에 맞으면서 얼굴도 변하게 되죠.
오늘도 늦으니까 그리 알아. 그리고 그 흉한 있게 나돌아다니지 말고. 아니, 어디 뭐 숨겨놓은 폐물 같은 것도 없냐?
도박에도 손을 댄 연돌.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준 구미호에게 도리어 재물을 더 내놓으라 하기에 이릅니다. 끝없는 탐욕에 휩싸인 연돌은 구미호의 정체를 알게 되면서 배신까지 하는데요.
저 여자가 바로 구미호예요.
자신을 희생하며 인간을 사랑했던 구미호, 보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내 발등을 뽑고 날 불에 태워서라도. 말해보아라. 그리도 재물이 좋더냐?
비안 열세지.
인과응보라고 하죠. 구미호를 잡아 팔아넘기려던 했던 연돌은 마침내 낭떠러지에서 떨어지고 맙니다.
인간의 욕심이야말로 그 어떤 짐승이나 요괴보다도 더 무서운 것임을 알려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억의 전설의 고향이었습니다.
네, 구미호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인간의 탐욕이었네요. 정말 오랜만에 보다 보니 새삼 느끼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
인간으로서의 도리, 권선징악 같은 교훈을 담고 있어 다시 한번 울림을 받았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편으로는 인간이 되고자 했지만 배신을 당한 구미호 이야기인데요. 저를 아껴주는 가족이 생각이 났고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고 덧붙여 KBS에서 재미있고 다양한 공포물을 제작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저희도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코너 두근두근 TV속으로 프로그램 홈페이지와 KBS 시청자 상담실을 통해 신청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